미국 주식은 아직도 거품이 덜 빠졌습니다. 제법 많이 빠졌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역사적 패턴과 기술적 신호 모두 해석해보아도 미국 주식은 아직 덜 빠졌습니다. 한국 주식도 물론 덜 빠졌지만 미국 주식은 한국 주식보다 더 빠져야 될 만큼 거품이 끼어있는 상태입니다. 왜 그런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 금리는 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중요한 사안입니다. 영 퍼센트대 제로금리를 탈피한 지 이제 겨우 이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상당한 기간이 지난 것 같다고 느낄지 모르겠는데 빅 스텝 밟은 적은 겨우 한 번이며 이것으로 진정이 안 되어서 자이언트 스텝을 밟은 것도 이제 겨우 한 번입니다. 참고로 빅 스텝이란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하는 것을 뜻하고 자이언트 스텝이란 기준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하는 것을 뜻합니다. 위 금리 그래프를 보시면은 제로금리에서 올 삼월부터 금리를 올리기 시작해서 유월까지 약 만 사 개월 동안 미국 주식으로 타격을 입은 투자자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미 주식 하지 말라고 올 연초부터 그렇게 강조를 했음에도 믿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 큰 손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웃긴 것은 하반기가 시작되는 현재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미국 주식을 찬양하며 한국 주식보다 안정적이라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참 안타깝습니다. 이들이 미국 주식을 선호하는 이유는 명확한 기술적 경제적 분석이라고는 없으며 그저 많이 떨어졌으니 이제는 사야 할 때, 각종 뉴스에서 곡소리를 내니까 이제는 사야 할 때 라는 빈 껍데기 같은 주장만 해댑니다. 연말 미국의 기준금리는 삼 퍼센트대까지 올릴 전망입니다. 일각에선 오, 칠 퍼센트까지 올릴 전망이다 라는 말도 있는데 물가 오르는 속도 및 크기가 낮아지고 있어서 그렇게는 힘들고 삼 퍼센트대까지 올린다는 전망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경기 침체를 감안해서라도 물가를 잡는다고 말했지만 하반기 동안 매번 big step, giant step 할 정도는 아니라는 것이 현재 시장 분위기입니다. 두 번째로 금리가 오르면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금리는 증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저금리일수록 증시에 자금이 몰려서 장이 우호적으로 작용합니다. 은행 이자가 낮으니 굳이 은행에 투자할 이유가 없는 거죠. 더욱이 지난 제로금리 플러스 유동성은 막대한 유동성 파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재테크 수단의 가격이 다 오르죠. 그러나 반대로 금리를 올리면 올릴수록 기업의 이자 부담은 올라가므로 이익률이 낮아지게 되어서 재무 건전성이 악화됩니다. 따라서 기업 약재이므로 증시 자금이 빠져나갑니다. 동시에 저금리와 반대로 금융시장의 이자는 안정적으로 제로 금리일 때보단 고수익을 낼 수 있으므로 증시 자금이 은행으로 가게 됩니다.
셋째, 금리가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증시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고금리 하면 증시 약화라는 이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맞지만 금리가 물가 상승률보다 낮고 지디피 성장률보다 낮으면 금리를 올리는 기간 동안 증시가 오히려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을 때 증시가 급격하게 악화됩니다. 허나 지금은 천정부지로 솟아오른 고물가로 시중 금리보다 월등히 높은 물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디피 성장률도 계속 낮아지고 있으며 무역 적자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스태그플레이션이란 말이 나오고 있는 이유죠. 이 상황에선 금리를 올리고 있는 기간 동안에도 증시가 악화됩니다. 그리고 시장 경제가 절정으로 악화되었을 땐 가뜩이나 암울한 시장에서 추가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역사적으로 세계 경기 악화 때 고점 대비 비율이 얼마나 빠졌을까요? 지금 코스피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량 빠졌는데 미국 다우지수는 이제 겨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량 빠졌습니다. 역사적 패턴을 보면 삼십 퍼센트는 충분히 빠진 숫자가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 넘게 빠진 경우도 빈번했습니다. 따라서 역사 패턴을 대입했을 땐 코스피도 다우지수도 나스닥 지수도 여전히 거품이 끼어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나스닥은 삼십오 퍼센트가량 빠져있고 저평가가 시작되고 있는 요즘입니다. 미국 주식을 사려면 다우지수 중심이 아니라 나스닥 중심으로 투자를 해야겠다 라는 것이 결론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화면을 보시면 위에 그래프는 나스닥 지수 월봉을 뜻하고 밑에 지수는 다우지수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 나스닥 지수와 다우지수 현황을 보시면 고점 대비 많이 빠지긴 했지만 시장 과열도나 이평선 괴리율 등 다수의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살펴보면 여전히 고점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신호가 무엇이 정확하냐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기술적인 신호를 토대로 해석해서 미국 주식 급락한다고 일월부터 말한 영상을 개인 채널에 다수 만들어 놓았으니까 수익률이 현재 안 좋으시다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월, 이월, 삼월 미국 주식 안 좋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안 믿고 이거 영상 만들 때 안 믿고 싫어요 누른 사람 지금 벼락컷이 됐죠. 저는 개인적인 경험 덕에 미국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것과 별개로는 당분간 미국 주식은 메리트가 없습니다. 여전히 없습니다. 미국 지디피 일 분기의 경우 마이너스 성장률에 돌입했습니다. 앞서 제로 비율 성장 때도 최악의 경기 상황이라고 예측했었는데 이마저도 무너뜨리면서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것이 현재 미국 상황입니다. 그 외 물가 상승률, 실업률, 달러 강세, 컨테이너 운임지수, 기업 실적 등 어느 하나 좋은 소식이 없습니다. 미국 중심으로 다뤘지만 비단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증시는 악화 상태입니다. 이 시기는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고 반등 시기가 올 땐 바짝하고 가파르게 상승할 겁니다.
개미는 팔고 떨어져 나가겠지만 외인 중심으로 사들이기 시작해서 기관도 추격 매수하기에 바쁠 겁니다. 이 기간 동안 크고 작은 급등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평소 차트 보는 법, 신호 해석하는 법이 숙달되어 있지 않으면 더 큰 수익을 놓치게 됩니다. 물론 기술적인 공부를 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도사가 되는 것도 아니고 저 역시 백 퍼센트 만족할 만한 수치로 맞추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남들보다 저축은 배로 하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반등이 온다고 하더라도 현재 증시보다 아래로 더 빠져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우지수 기준으론 삼만 선이 훨씬 아작나서 무너져야 정상이니까 지금부터 야금야금 빠져서 무너지든 삼만 삼천 선으로 반등하고 아작나든 삼만 오천 선 다시 찍고 아작나든 다우지수는 삼만 선보다 훨씬 아래로 빠질 겁니다. 나스닥은 만 지수 이하로 빠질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수익이 나시면 차근차근 돈을 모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궁금하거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입니다. 보고 나눌수록 정말로 더 큰 돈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전 늘 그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추천 댓글 구독하시고 잭팟 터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